함께 찬양드리며 시월 십일 목요말씀 묵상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리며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발걸음을 옮겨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주의 얼굴을 구하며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변함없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을 경험하는 이 새벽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 뜻을 발견하는 시간 또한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특별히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나아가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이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이 새벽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변함없는 그 은혜를 찬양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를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사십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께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곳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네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 네가 그를 말할 때마다 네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깊은 골짜기 어귀에 깃들이는 비둘기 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함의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십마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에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르알레를 지나 야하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랏 셀리시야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리라.
아멘. 계속해서 모압에 관한 심판의 말씀이 계속됩니다. 모압 땅은 비옥한 땅이었고 그로 인해 군사력도 강한 나라였습니다. 이스라엘과는 적대적인 관계를 유지했고 특히 포도주 생산으로 유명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들의 잘됨, 그들의 번영, 그것들은 교만으로 이어졌습니다. 교만한 모압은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했을 때에 자신의 힘과 재물을 자랑하며 이스라엘을 조롱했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압의 교만을 꺾고 그 땅을 황폐하게 하실 것을 선포하십니다. 모압의 기쁨과 풍요가 사라지고 슬픔과 탄식이 그 땅을 채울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압에게 진노의 잔을 주시고 또 그들로 하여금 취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압에게 철저하게 심판을 내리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본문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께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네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 네가 그를 말할 때마다 네 머리를 흔드는도다.
아멘. 첫 문장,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라는 말은 마치 술 취한 사람이 길을 걸을 때에 비틀거리듯이 극심한 진노가 쏟아져 비틀거리다 쓰러져 버리게 하라는 의미입니다. 모압은 자신의 힘 또 자신이 가지고 있던 부를 자랑하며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멸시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압의 교만을 꺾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모압에게 심판을 내리심으로 조롱거리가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모압의 주민들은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숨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압의 극심한 교만을 아시고 또 그들의 자랑이 헛되고 아무것도 이루지 못할 것임을 선포하십니다. 그들이 조롱거리가 되는 이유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로 모압이 가지고 있는 교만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가진 강력한 힘, 그리고 가지고 있던 막대한 부유함을 자랑하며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또 멸시했습니다. 더구나 이들은 바벨론이 공격했을 때에 죽거나 사로잡혀가 빈 유다의 성읍들에 찾아가서 노략물을 취하듯 도둑질해서 나아갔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그들로 자기들의 성읍을 떠나 바위 틈에 들어가 숨을 숨어 살며 자기들을 찾는 자들에게 쫓겨 살 것이 될 것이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더 나아가 모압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또한 우상을 섬겼습니다. 이처럼 교만한 모압은 결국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조롱거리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모압에 대한 철저한 진노, 그 심판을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모압의 범죄와 또 멸망에 대해서 슬퍼하시고 또 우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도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십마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아멘.
모압은 이스라엘을 멸시하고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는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멸망으로 인하여 우시며 부르짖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압의 풍요로운 포도밭, 그 땅의 옥토가 황폐해질 것입니다. 기쁨과 환희가 사라지고 포도주의 틀의 소리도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 땅 전역에 탄식과 부르짖음이 가득할 것이고 하나님은 모압의 산당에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을 끊어버리실 것입니다. 이는 모압의 우상 숭배에 대한 심판인 것입니다. 사랑이 크신 만큼 분노는 매우 무섭고 또 애정이 많, 많았던 만큼 슬픔도 깊었습니다. 심판할 지경에 이르기 전에 속히 돌이키게 될 줄 알아야 할 그 땅이 구원의 백성에 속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압을 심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도 죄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압을 위해 슬피 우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무시하고 또한 우상을 숭배함으로 하나님을 멸시한 모압의 교만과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그럼에도 불구하고 슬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교만을 경계하고 또한 겸손함으로 또한 이 그 사랑으로 인하여 이웃을 사랑하며 긍휼을 베풀어야 할 것임을 깨달으며 나아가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모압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교만의 위험 그리고 겸손함으로 주님 앞에 살아갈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모압의 교만이 결국에는 그들의 멸망을 가져왔듯이 우리의 교만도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이 새벽에 겸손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모압을 돌이키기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셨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바라보며 또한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 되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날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며 은혜를 간구함으로 살아갈 때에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한 인자하시며 신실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나 자신을 돌아보고 또한 교만한 마음을 척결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을 주셨듯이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사랑하고 또한 성도들 간에 사랑하며 긍휼을 베푸는 삶을 살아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교만함을 벗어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이 새벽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며, 하나님께서 더욱, 더욱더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겸손한 마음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항상 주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또한 성도들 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사랑으로 인하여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또한 기도하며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우리의 존, 우리의 삶이 변화된 삶으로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겸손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특별히 교회 안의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특별히 환우들의 치료함과 또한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달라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한나여전도에 오고 가는 그 발걸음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달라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들을 온전히 바라보며 기도하며 나아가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온전히 바라보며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소원하며 나아갑니다. 모든 교만을 척결하게 달라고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온전히 붙듦으로써 내 안에 있는 모든 교만한 마음을 척결해 주시고 하나님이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용서해 주실 것을 온전히 구하며 항상 주님의 은혜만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웃과 또한 우리 성도들 간의 삶도 하나님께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만을 온전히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항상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른 이들의 허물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덮어주고 용납하며 우리를 덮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인하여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교회 안의 모든 어르신들과 환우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는 환우들을 은혜를 지켜주시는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하나요 전도의 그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날마다 주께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겸손한 삶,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 겸손함으로 인정하며 고백하며 주님만을 고백하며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교만을 깨달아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항상 엎드릴 수 있는 겸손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이들의 허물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덮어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그 용납하는 사랑을 베풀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주의 사랑이 이 온 땅에 선포되어지며 전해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의 은혜 안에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겸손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